당근 파닉스는 오리엔테이션에 해당하는 영 챕터를 제외하고 총 아홉 개의 챕터, 칠십팔 개의 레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레슨마다 훈련 영상이 제공되며 하나의 챕터가 끝날 때마다 해당 챕터를 총 복습할 수 있는 추가 훈련 영상도 제공됩니다. 당근 파닉스 훈련은 삼 회 반복을 기본으로 합니다. 예를 들어 오 일차 훈련 때는 오 일차 훈련 영상은 물론 사 일차와 삼 일차 훈련 영상도 함께 활용해야 하며, 이런 식으로 각 레슨의 단어들을 모두 세 번씩 훈련하게 됩니다. 칠십팔 개의 훈련 영상을 모두 삼 회 반복해서 훈련하는 데에는 총 팔십 일이 소요되며, 팔십일 일차부터는 챕터 복습 훈련 영상만 활용합니다. 훈련 일정표를 한눈에 보고 싶은 분들은 다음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해당 파일에는 각 날짜별 활용 영상이 동그라미로 표시되어 있습니다. 조금 더 간단히 확인하고 싶은 분들은 두 번째 시트를 이용해주세요. 각 날짜에 훈련해야 할 영상은 각 영상 하단에 본문 글에도 안내되어 있으며, 바로 밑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도 전체 훈련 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방식을 따르면 본 훈련 과정을 완벽히 끝내는 데에는 최소 구십 일, 약 삼 개월이 소요됩니다. 삼 개월 뒤 근사해진 여러분의 발음을 기대하며 모두 파이팅입니다!